제가 처음에 시 낭독을 항상 한다 하고 간다. 상당히 엄선된 좋은 시를 선정을 했고 성공과 행복을 뒷받침할 만한 좋은 시를 선정을 해서 시 낭독을 합니다. 시 낭독과 낭송의 차이는 보고 하냐 안 보고 하냐 차이라고 보시고 시 낭독을 하는데 우리는 내용도 내용이지만은 시 낭독을 하는 목적은 스피치 훈련 차원에서 하는 것이다. 스피치 훈련을 하는 데 있어서 좋은 방법이 몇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9시 아나운서 뉴스가 하는 것을 자주 보고 따라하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시 낭독을 많이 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오늘 그 발음 문제를 다룰 텐데 발음과도 연관이 돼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시 낭독을 우리가 스피치를 잘하기 위한 방법으로 또 발음을 잘 잡는 방법으로 하고 있다. 롱펠로우의 시를 한번 꺼내서 보겠습니다. 상당히 길죠. 약간 긴 시 중에 하나인데 한 번은 다 접해봤을 거예요. 굉장히 시가 내용이 인생을 찬미하는 거잖아요. 인생 찬가 내용이 좋고 특히 실천, 액션에 관한 걸 좀 강조한 데서 제가 빨간색으로도 표시한 적이 있는데 그런 내용도 너무 좋습니다. 제가 한때 젊었을 때 아주 좋아했던 시 중에 하나인데요. 영어는 생략을 하고 한글로 된 부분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 낭독 요령은 제가 시작하면 우리 합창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같이 인생 찬가 좀 굵고 크고 강하게 제목을 이야기하고 1, 2, 3, 4 한 네 박자 정도 쉬고 롱펠로우 작가 이야기하고 1, 2, 3, 4 네 박자 정도 쉬고 슬픈 사연으로 내게 말하지 말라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과 연 사이는 1, 2 두 박자 정도 쉬고 간다. 그래서 다 같이 호흡을 맞추되 스피치를 잘하기 위해서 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소극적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평소보다 큰 목소리, 감정을 최대한 넣어서 강하고 좀 크게 발음 연습도 겸한다는 생각을 하면서 그러면서 적극적으로 시낭독에 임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한번 가겠습니다. 좀 기니까 두 장이나 되죠. 같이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인생찬가 시작! 인생찬가 롱펠로우. 슬픈 사연으로 내게 말하지 말라. 인생은 한낱 허황된 꿈에 지나지 않는다. 잠자는 영혼은 죽음이고 만물의 본체는 외양대로만은 아니다.
인생은 현실이며 인생은 정직한 것. 무덤이 인생의 목표는 아니다. 너는 본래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리라. 이것은 영혼을 두고 한 말이 아니다. 향락도 슬픔도 우리가 가야 할 곳 혹은 가는 길이 아니다. 매일의 하루하루에 행동하는 것, 오늘보다 더 나은 우리를 발견하는 것이 목적이고 길이다. 예술은 길고 세월은 날아간다. 우리 심장은 튼튼하고 용감하면서도 마치 감싸진 북과 같이 울리고 있다. 무덤을 향해 장송곡을 울리고 있다. 이 세상 드넓은 싸움터에서, 인생의 야영장에서 말없이 내쫓기는 짐승이 되지 말고 싸움터에 나서 영웅이 되어라. 미래는 믿지 말라. 아무리 즐겁다 할지라도 죽은 과거로 하여금 죽은 자를 믿도록 하라. 행동하라. 살아있는 현재에서 행동하라. 마음속엔 용기, 머리 위엔 신. 위대한 사람들의 인생은 우리 모두에게 상기시킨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숭고하게 만들 수 있음을, 그리고 떠나면서 우리 뒤에 시간의 모래밭에 발자국을 남길 수 있음을. 발자국, 어쩌면 다른 사람이 인생의 엄숙한 대양을 항해하다가 난파당한 형제가 보고선 다시 희망과 용기를 얻게 될 발자국이 될 것이다. 자, 그러니 일어나 일하자. 어떠한 운명에 처하든 언제나 성취하고 추구하면서 일하는 것과 기다리는 법을 배우자. 어마어마한 시죠? <laughs> 내용이 정말 인생을 두고 하는 이야기, 정말 상당히 훌륭한 시라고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하루하루의 싸움터에서 우리가 행동하고 오늘보다 내일이 낫도록 움직이는 것, 그런 의미가 있는 시를 만나봤습니다. 시를 읽을 때는 최대한 발음에 유의하면서 또박또박 약간 큰 소리로 해야 입에 운동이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오늘의 포인트는 이제 발음인데, 발음에 대해서는 우리